대체 누가 이딴 눈부신 의상을 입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그녀는 우주의 질서를 관리하는 우주보안관 아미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녀의 우주적인 아주 이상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저 손목에 있는 시계는 스마트워치인가? 우주의 질서를 관리하는 우주보안관 아미, 그녀는 지금 지구로 파견을 나와 한가로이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지구를 침략하려는 악당의 무리를 발견한 그녀. 이들은 아미를 보고 아미는 도라이야 라는 인신공격을 합니다. 그녀는 쪽수에 밀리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이들을 상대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우주인들끼리 뭔 되도 않는 유치찬란한 쌈박질. 아니, 저런 실력으로 지구를 침략한 악당들도 제정신이 아니지만 우주보안관 아미도 그닥 딱히 잘 싸우는 건 아닌 것 같네요. 저거 어떻게 우주보안관이 됐지? 쪽수로는 도저히 상대가 안 되겠다 싶은 그녀는 장난감 총을 꺼내 듭니다. 그런데 이때 악당의 무리인 두목이 나타납니다. 누가 봐도 우주 최강으로 강력해 보이는 두목의 근본 없는 외모. 오, 잠깐 노란색. 대체 이것들은 왜 평화로운 지구에 와서 이런 육갑을 떠는지 모르겠는데 두목의 박치기가 진심으로 아픈 그녀는 아무렇게나 총을 난사하게 되고 마침 이 총에 맞아 쓰러지는 악당 찌끄레기들. 이 정도면 저 악당 두목은 지구를 지키러 온 거 아닌가? 암튼 비장의 무기인 총까지 놓친 그녀는 결국 붙잡히고 맙니다. 우주보안관이라는 가시나가 딱히 특별한 기술이 없으니까 일단 살려고 개처럼 깨무는 이상한 짓거리를 하네요. 개 같은 그녀의 모습이 추잡스러워서 악당들도 그만 손을 놔버리고 이때다 싶은 그녀는 주섬주섬 총을 들고 도망을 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먼 이상한 건물의 지하실. 하지만 이곳은 악당들이 파놓은 함정이었죠.
그녀는 워치를 통해서 본부에 전화를 걸지만 이곳은 지하라서 데이터도 안 터지고 와이파이마저 없는 곳이었네요. 그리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나타나는 악당들. 궁지에 몰린 그녀는 어떻게 해서든 살아보고자 또 개처럼 깨물어보려고 발악을 하지만, 아이 들어 진짜. 복부를 제대로 쳐맞은 그녀는 그렇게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의 고통을 받으며 누군가 자신을 구해주길 바라는 2편을 암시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다소 허무한 결말을 보여준 우주보안관 아미라는 이 작품은 옴니버스 형식의 영화로 여러 편의 작품이 있습니다. 그녀가 악당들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2편에서는 정의의 레인저로, 3편에서는 마치 지구인인 척 평범한 회사원으로, 4편에서는 밑도 끝도 없는 치어리더로 변신을 해서 악당들과 싸우는 내용이죠. 제가 맨정신으로 4편까지 리뷰할 자신은 없지만 일단 바로 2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 가오리!